경기도 안산에 위치한 한 작업장. 그곳에서 만난 도금 처리 전문기업 기양금속공업은 1985년 창업한 이래 현장에서 꾸준히 실력을 쌓으며 업계를 선도하는 중견기업으로 발돋움했다. 40년 가까이 우직하게 한 길만을 달려온 배명직 대표가 오늘의 주인공.
저희 회사는 금속 표면 처리 종합 도금 공장입니다. 군수품, 전 군에 들어가는 부품을 표면 처리해서 대기업에 납품을 하고 있고, 또 한 회사는 제가 표면 처리 기술을 이용한 주방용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해 물질인 크롬을 전혀 쓰지 않는 크롬 프리 도금법, 석재 도금 방식 등 무려 10개의 특허권을 보유한 배명직 대표. 그만의 친환경적인 기법으로 각종 생활용품, 인테리어 소품, 주방용품까지 만들어내며 이제는 국내뿐 아니라 미국 시장 진출까지 앞두고 있는 중이다.
한 30몇 년을 임가공만 공장을 했어요. 그러다가 2007년도에 대한민국 명장이 되고 나서 나도 대한민국 명장으로서 내 이름을 단 그런 완제품을 만들어 보자 라고 시작한 것이 골드마이스터입니다.
영세업체가 대부분인 도금업체 중에선 드물게 실험실과 연구실까지 갖춘 체계화된 시스템. 꾸준한 기술 개발 덕분에 표면 처리 명장이자 기능 한국인, 산업 현장 교수로 우리 산업의 자부심을 이어가고 있다.
우리 기양금속의 꿈은 레드캡, 세계 우주 항공 분야의 인증을 받아서 전 세계에 들어가는 항공 분야 표면 처리를 저희가 하는 것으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가 만드는 주방용품이 전 세계인들에게 정말 쓰고 싶은 제품, 사용하고 싶은 제품, 전 세계인이 한국에 왔을 때 배명직 칼사가는 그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북 예천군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 공부보단 일을 도와야 하는 가난한 형편이었다. 사춘기 시절 방황하던 그때 아버지가 주신 책 한 권이 화공과에 다니던 자신의 운명을 바꾼 계기가 되었는데, 80명 중 9명이 합격하는 기능사 시험 합격으로 인생에서 새로운 꿈을 찾게 된 배명직 대표. 유독가스로 고통스러웠던 아연도금 공장을 시작으로 방위산업체 도금 공장까지 옮겨다니며 기술을 하나씩 연마했다. 그리고 27살에 설립한 지금의 회사.
기왕 이 일을 시작한 이상 최고가 되기로 결심한 그는 35세 늦깎이 대학생이 되어 석사 학위까지 취득. 결국 대한민국 표면처리 1호 명장이라는 타이틀까지 얻게 됐다. 어린 시절 아무것도 가진 것 없었던 상황에서 스스로 꿈을 찾아 험난한 길을 뚫고 지금의 자리에 선 배명직 대표.
이 외길 인생, 외길 인생 그러지만 사실 제가 좋아서 한 일이고요. 제가 즐겨서 하는 일이에요. 좋지 않았으면 전 이 길 오지 않았을 거예요. 새로운 어떤 그런 기술을 만들어낼 때마다 환상을 느낄 정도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40년을 한 번도 이 길을 걸어온 것을 후회를 해본 적이 없어요. 다시 태어나도 전 이 길을 갈 것입니다.
그의 뚝심과 자부심이 된 특별한 도전 정신. 그의 기업가 정신을 지금부터 들어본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도전입니다. 우리 삶이 도전의 연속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늘 저는 도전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저는 경북 예천이라는 두메산골 예천 중에서도 저희 집은 한 30리 정도 떨어진 그야말로 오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학교를 그럭저럭 졸업 맞고 고등학교를 가야 되는데, 저는 톡 깨놓고 해서 인문계가 뭔지 실업계가 뭔지 이런 거 관심 없었어요. 빨리 어떻게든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이외에는 하나도 가진 적도 없고 그럴 형편도 아니고, 대학 같은 경우는 사실 꿈도 못 꿨어요. 대학을 어떻게 갑니까? 그래서 마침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영주에 있는 모 공업고등학교 학공과가 조금 미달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학공이 뭔지도 모르고 사실 들어갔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 정말 엄청난 사고를 한번 치고 경찰서에 있는데 선생님이 나를 데리러 와서 몇몇 친구들이 있었죠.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나한테는 은인입니다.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지금으로 하면 순댓국집 같은데요. 거기서 데리고 가서 니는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왜 이러느냐. 네 자격증 하나 따라.
자격증 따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아까 뭐 그 영상에서는 아버지가 아닙니다. 그 선생님이 얘기해서 자격증이 도전을 했는데, 기초가 있어야 뭘 해먹죠. 그때는 참고서도 살 돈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그 선생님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자격증 따겠습니다. 약속을 했기 때문에 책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전공서적을 267쪽 옴의 법칙 다 외웠습니다. 근데 그게 트이더라고요. 근데 80명이 시험 치는데 1차 시험에 9명이 되는데 배명직이가 들어간 거예요. 2차까지 합격이 되었죠. 그래서 화학분석 기능사 2급 자격증을 제가 딴 것이, 이 자격증이 내 인생을 만들어준 거예요. 이 자격증이 없었다면 저는 오늘 배명직이가 없었습니다. 이 자격증이 내 인생을 정말로 명장으로 만들어줘 대학 교수까지 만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자격증을 들고 제가 대구로 고3 여름방학 끝나면 취업을 갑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우리 같은 취업도 안 시켜주죠. 그래서 개나리 보침 싸들고 대구 가서 공단 기웃기웃 하다가 한 것이 바로 도금공장이었습니다. 도금공장에서 첫 직장을 얻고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한 6개월 하고 그만두고, 그 다음부터는 양말공장, 피혁공장, 안경테 공장, 낚싯대 공장 안 되는 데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영장이 나온 거예요. 야, 그래서 그때 내가 자격증이 있구나. 이거를 가지고 방위산업체에 들어가면 군 혜택을 받구나. 간절히 원했죠. 찾아다녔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의 도봉동에 도금공장 방위산업체가 있더라고요. 무조건 갔습니다. 공장장님 제일 높은 분이자 거기 가서 무릎 꿇고 저 취직하러 왔습니다. 돈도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날 취직, 그분이 일해. 그래서 저는 거기서 딱, 아, 나는 도금공장 사장이 돼야 된다. 목표를 정했습니다. 그래서 가진 게 없기 때문에 도금공장 사장을 하려면은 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정말 오만 가스 다 맞아가면서, 지금은 저는 가스 나면은 다 잡혀갑니다. 그때는 선풍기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그걸 다 맞으면서 정말 기술을 배웠죠. 기술을 배워서 운 좋게 제가 27살에 창업을 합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제 사업도 어느 정도 되고 하는데, 저희가 하는 회사가 대기업하고 군수품을 하다 보니까 대기업에 있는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내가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그분들하고 대화하면서 이론적인 어떤 그런 뒷받침 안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리딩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저는 35세 전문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전문대학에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서 또 자격증 2개를 땄고요. 거기서 다시 인근에 있는 산업기술대학교의 신소재공학과에 들어가서 제가 27살에 석사를 했습니다.
석사를 하고 다시 제가 최고 자격증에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표면처리 기능장 CEO 1호, 대한민국 6번째 제가 기능장에 따면서 대한민국 최고의 기능에 도전하다. 그래서 2007년도에 표면처리 1호 명장이라는 정부로부터 타이틀을 부여받고 기능 한국인도 되고 또 산업현장 교수도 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그런 표면처리를 애들 가르치고 있는 중에 있고 한 십몇 년째를 제 겸임 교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기업가 정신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저는 기업가 정신이 사실 없더라고요. 나는 기업가 정신이 뭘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보니 도전과 사회환원. 그래서 저는 얼마 전부터 이제는 나도 베풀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역의 소외층에 제가 만든 이런 제품 또 주방용품 이런 것을 1년이면 제가 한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를 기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공업계 고등학교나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일을 제가 제일 행복하게 생각하는, 사회 환원은 저는 그런 쪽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홉 번째는 저는 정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다. 이때금은 나무 임가공, 표면 처리지만 대기업이 임가공만 하다가 그래도 태어나서 내 이름을 단 대한민국 명장으로서, 대한민국 명장은 세계 명장이다. 그래서 제가 내 제품에 도전을 했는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지만은 주부님들이 쓰는 칼, 가위 접치는 데 보면 무조건 녹이나 있는 게 많을 거예요. 칼에서 요리하다 보면 쇠 냄새 나는 걸 많이 느꼈을 거예요. 그것이 바로 녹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칼은 절대 녹 먹지 않고 위생적이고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불멸의 황금칼, 우리 대한민국 셰프들이 제일 갖고 싶은 칼이 불멸의 황금칼입니다. 칼인데 금인데 벗겨지지 않고 겉에다가 나노 향균철에 균까지, 비브리균까지 죽게끔 만든 칼입니다. 우리 밥 먹는 숟가락도 식탁에 놓으면은 받침대를 받치지 않으면은 이런 음식물이 바닥에 닿지 않습니까? 되게 불편하잖아요. 야, 이거 왜 안 닿게 하는 방법 없을까? 하고 만든 수저가 이거 보이시죠? 뜨는 수저. 제가 이 특허낸 겁니다. 그래서 이 작은 어떤 그런 마인드가 정말 엄청난 그런 브랜드를 만들어 가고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하시고 꼭 그 도전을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1등 되고 최고 되는 것은 목숨 걸지 않고는 절대 1등 되고 최고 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하시면 성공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